안녕하십니까, 인간나그네입니다. 이번 소식은 구원의 정원과 그리고 스팀 이전과 관련된 소식들을 가져왔습니다. 첫 번째로는 전투력과 관련된 겁니다. 구원의 정원에서는 890에서 920까지의 전투력만 지원하는 것 같습니다. 그 이상으로는 딱히 찍을 필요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이것은 챔피언 벨트의 모습입니다. 그리고 챔피언 벨트는 진짜로 구원의 정원 퍼스트 클리어 시 진짜로 줍니다. 그리고 day one clear 때 주는 엠블렘과 그리고 일반 클리어 시 때 주는 엠블렘입니다. 개인적으로 일반 엠블렘이 훨씬 예쁜 것 같습니다. 레이드에서 가장 커다란 문제 중 하나, 어떤 무기를 사용하지입니다. 근데 그거 중에 요툰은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유는 요툰은 시스템상의 문제로 구원의 정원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. 이 문제 같은 경우 점차 점차 이후의 패치를 이용해서 고쳐질 것 같습니다. 그 전에 요툰 쓸까요? 그리고 다음 소식은 그림자 요새로 넘어가면서 생길 여러가지 문제점과 아니면 변경점에 대한 문제입니다. 첫 번째로는 10월 1일 그림자 요새를 하기 전 아니면은 새로운 패치를 하기 전에 배틀넷에서 스팀으로 모든 정보를 이전해야 되기 때문에 10월 1일 때는 스팀이든 배틀넷이든 어떤 곳에서는 데스티니 가디언즈를 플레이할 수가 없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10월 1일에는 아예 플레이를 안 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 다음은 캠페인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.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서 포세이큰 캠페인을 모든 남작을 다 잡아야 되는데 이 남작을 다 잡지 못하셨을 경우 팀으로 넘어갔을 때 처음부터 다시 잡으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10월 1일이 되기 전에 모든 캠페인들은 전부 다 클리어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다음은 스팀 이전과 관련된 문제입니다. 만약에 여러분들이 스팀 아이디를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친구든 아니면 지인이 여러분들의 아이디로 스팀에 등록하셨다면 스팀 아이디를 다시 만드셔야 됩니다. 왜냐면 이 작업은 일회성이고 한 번밖에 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시 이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. 다음은 아이템과 관련된 내용입니다. 여러분들의 아이템에 개조 부품이든 안료든 뭔가를 집어넣으려고 했을 때 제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종종 생겼습니다. 그리고 최근 패치로는 조금 나아졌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. 이 확실한 패치는 그림자 요새 때 제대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